이렇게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권희철 국전작가회 운영위원장입니다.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오늘 이 자리에는 우리 국전작가회 회원 외에 또 초청 인사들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음, 국전이라는 데 대해서 그 좀 생소하게 이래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국전 작가에 앞서서 그 국전에 대해서 잠깐 짧게 좀 이래 설명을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국전은 대한민국 미술전람회, 대한민국 미술전람회의 약칭입니다. 천구백사십구 년부터 팔십일 년도까지 삼십 년간 정부 문화공보부가 주최한 하가가 되는 일종의 등용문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초창기에 참가했던 그 회원들이 벌써 팔십 세, 구십 세, 또 백 세에서 돌아가신 이천십이 년에 그 뜻있는 몇 분들이 모여서 국전작가회를 창설을 했었습니다. 이천십이 년도에. 그래가지고 단체였습니다. 그런데 사단법인으로 우리가 만들어가지고 보다 좀 질적으로 향상시키고 어, 조직을 좀 이래 강하게 하자 해서 사단법인을 만들어가지고 대한 중에 바로 다음은 묵념입니다. 묵념은 어, 예술 활동을 하시다가 타계하신 선배 작가와 지난 일월 달에 돌아가신 민경갑 예술원 회장님, 그리고 삼월 달에 돌아가신 장기석 고문님을 포함한 작가들에 대한 명복을 비는 묵념이 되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예.
오늘 우리 심상돈 총재 추대식을 어, 정말로 역사에 남을 하나의 행사로 어, 우리들은 잊지 못할 것입니다. 어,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마는 문화는 소중하고 예술은 귀중합니다. 그 예술을 직접 창작하시는 분들은 매우 귀중하고 또 예술을 사랑하시는 분들은 더 귀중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모이신 모든 분들이 예술을 만드시고 또 예술을 사랑하시고 사회에 예술을 전파하시는 그런 분들입니다. 예술은 인간의 영혼을 행복하게 해줍니다.
대한민국 예술가들의
등용문으로서 국전작, 국전은 그야말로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부심을 가지고 어, 정부나 여로에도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 대한민국이 에, 존재하는 한 우리 국전작가회는 영원히 발전할 것이라 의심치 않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총재 심상돈 귀하께서는 사회적 기여도가 높으실 뿐 아니라 미술에 관한 관심과 고견이 탁월하시므로 이사회의 결의에 따라 사단법인 국전작가회의 제일 대 총재로 선정되었기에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구일 사단법인 국전작가협회 이사장 양태석.
기념사진. 네, 사진 찍겠습니다.
아, 너무 어, 반갑습니다. 아, 그리고 아, 우리 아, 아, 요 전에 그 오세영 작가님께서 저에 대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너무 과찬의 말씀이고요. 어, 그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우리 그 이런 예술하시는 분들인데 누가 그러죠?
그
이렇게 모든 게 예술이라고 해요. 뭐 인생도 예술이고 모든 게 예술이라고 그러는데 저는 그 제일 존경하는 분 중에 한 분이 누구냐면 메디치 가문의 메디치 가문인데요. 아, 뭐 여러분도 있지만 왜 그러냐면 그 르네상스가 아, 그렇게 되고 했던 것은 그 메디치 가문입니다. 근데 그분이 어떤 그런 그 아, 명예보다도 특히 금융업을 했던 분인데요. 아, 또 예술인들을 그렇게 아, 지원해주고 특히 뭐 레오나르도 다빈치나 미켈란젤로 그분들을 다 있었던 것은 바로 다비치 메디치가의 에, 그런 후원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한 삼십 년, 삼십 년
아, 근데 아, 여러분들의 가치를 알려줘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아, 어, 젊은 작가들도 제가 많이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젊은 작가들은 자기네들이 활동할 수 있고 또 여러 가지 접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은 체력이나 여러 가지 면에서도 그렇고 또 점잖으신데 자기를 표현할 수 있는 것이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여러분들의 존재감과 가치 그런 것을 어, 알려드리고 알려주고 어, 또 특히 어, 우리 여기 그 하철기업 회장님도 오셨지만 여러 예술 분야가 있지만요. 어, 저 여러분도 있어서 그런 거 아니면 몰라도 특히 미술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남은 여생이 열심히 노력해서 그런 대가를 받아야 되거든요. 어, 그래서 어, 그것은 한 사람의 어떤 노력이 아니고요. 국가, 그리고 기업인들, 그리고 어, 우리 국민들이 관심을 가지고 해서 어떤 자부심을 가지고 우리 예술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고 요새 뭐 사 차 산업혁명이다 에이아이다 그러지만요. 거기에서 생존할 수 있으려면 우리가 바로 예술이 중요합니다. 어, 그래서 전문 작가들 많이 만나지만 깊이가 좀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젊은 작가들은. 근데 정말 우리 여기 있는 원로 작가들 보면 깊이도 있고 우리 장도 무거이지 마시잖아. 근데 아직은 그런 홍보가 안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어떤 그런 예술성 그런 것들을 제가 심닿는 대로 알려드리고 특히 또 우리의 있는 뭐 정치인들이나 아니 문화인들, 경제인들한테 제가 아는 네트워크에서 최대한 알려드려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정말 자부심을 갖고 어, 내가 이렇게 예술 어, 미술 하면서 어, 보람이 있었다는 그 생애에 그런 보람을 느낄 수 있도록 어, 제가 심부름꾼으로서 열심히 예, 노력하겠습니다. 특히 우리 양태석 어, 이사장님 보면 만날수록 어, 리더십이 있으세요. 그리고 어, 작가, 어, 이게 미술 작가이면서도 그런 아, 이런 조직을 운영하는 아, 그런 아, 굉장히 그 아이디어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굉장한 행운이십니다. 그래서 아, 앞으로 여러분들의 건강하시고 장수하시고 또 그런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국전작가협회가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정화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방금 우리 심상돈 총재 취임식을 축하하는 뜻에서 또 비도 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총재님의 말씀을 듣고 저는 정말 감개무량했습니다. 참 우리 국전 작가가 이런 좋은 총재님을 맞이하게 된 것은 하느님의 덕이라고 봅니다. 좋은 아트리에서 영주권을 받고 거기서 죽을 때까지 작품할 수 있는 여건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는 단체가 많습니다. 너무너무 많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살롱 드메, 이 프랑스 갔다 오신 분들도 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루사롱, 사롱 도통, 소시에테 나시오날 보자 몇 개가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다가 오늘 총재님 같은 분이 우리 국전 작가에 뒷받침해주면은 우리는 얼마든지 좋은 작품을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어 있습니다. 한 오 년, 오 년 전이죠. 오, 육 년 전에 이런 국전 작가의 이런 때묻고 늙은 작가들을 볼 때 더 호감이 가고 더 좋다. 너무나 그래서 가슴 깊이 느꼈습니다. 우리는 이제부터나 생각하고 좋은 작품을 해서 내가 빠-, 저는 백 살까지 살 거예요. 이제 십이 년만 있으면 백 살이에요. 아들이라도 좋고 뭐 정부에 좀 하시니까 얼마나 좋아요. 거기서 죽을 때까지 거기 있을 거예요. 좋은 작품을 해서 우리 회원들이 전부 다 오케이, 이 작가는 해야 되겠다, 전시해줘야 되겠다. 그렇게 저는 바라고 있고 그렇게 되기를 빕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네 분 선생님들이 또 회장님이 좋은 말씀을 해줘서 중언부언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심상돈 회장님, 총재님 취임을 우리 사단법인 국전작가의 여러분들과 백삼십만 모든 예술인들이 같이 진심으로 축하해 맞이했습니다. 아, 우리 이 심상돈 회장님, 총재님, 음, 저희 국전에 도와주시는 일은 일종의 메세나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거기까지.
아까 그 정도까지는 아니라 할지라도 지금 아까 말씀하신 대로 너무나 우리 미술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시고 또 상식도 많이 아시고 또 지원도 하시고 그런 점에서 매우 정말로 감사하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까 우리 강경원 선생님 프랑스 활동 또 지금 현 상황을 많이 했습니다만은 우리 문화예술이 매우 어렵습니다. 정말 어렵습니다. 그래서 문화예술계 행정대표로서 정말 부끄러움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저 개인으로는 한계가 있지만 여러 다방면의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오세영 전 회장님, 예, 회장님께 현 회장님이 예, 공로패를 지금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고 기억에 남는 분들을 추스려서 공로패를 만들었습니다. 에, 그 전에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심상돈 총재님 추대식인데 제가 제 그림을 많이 갖고 있어요. 그러나 특별히 오늘 천년의 돌, The Year of Stone of Thousand Years, 천년의 돌. 그러니까 천년 돌처럼 든든한 반석 위에 우리 미술협회를 시계 부족. 이 그림 속에 시계가 있습니다. 시간과 천년 오래오래 건강하시고 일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다음 우리 양 회장님,
아니, 오세영 고문님 저기에.
이것 똑같은 에, 천년의 바위인데 이것도 어, The Stone of Thousand Years, 이것도 우리 회장님 드리려고 만들었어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그다음에
아니, 공로패 사단법인 국전작가협회 고문 오세영 귀하께서는 본협회 회장 재임 시 회원들의 화합과 본협회 발전에 기여하신 공이 지대하므로 사단법인 국전작가협회 회원 일동이 감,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구일 사단법인. 예, 계속해서 오세영 예, 좀 얘기들 예 하시고 이렇게 돌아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나가실 때는 총재님께서 선물을 준비하셨습니다. 그걸 하나씩 꼭 가지고 나가시고요. 예.
저쪽을 배경으로.